편지, 헤르만 헤세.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온다. 보리수가 깊은 신음소리를 내고 달빛은 나뭇가지 사이로 내 방을 엿본다. 나를 버린 그리운 사람에게 긴 편지를 썼다. 달빛이 종이 위로 흐른다. 글길을 흐르는 고요한 달빛에 나는 슬픔에 젖어 잠도 달도 밤 기도도 모두 잊는다. 남겨진 가을, 이재무. 움켜쥔 손안의 모래알처럼 시간이 새고 있다. 집착이란 이처럼 허망한 것이다. 그렇게 내가 가고 나면 내게 남겨진 가을은 김장 끝난 텃밭에 싸락눈을 불러올 것이다. 문장이 되지 못한 말들이 반쯤 걷다가 바람의 뒷발에 채인다. 추억이란 아름답지만 때로는 치사한 것. 먼 훗날 내 가슴에 터엔 회한의 먼지만이 붐빌 것이다. 젖은 얼굴의 달빛으로, 흔들리는 풀잎으로, 서늘한 바람으로, 사선의 빗방울로, 박속 같은 눈꽃으로. 너는 그렇게 찾아와 마음의 그릇을 채우고 흔들겠지. 아, 이렇게 숨이 차 사소한 바람에도 몸이 아픈데 구멍난 조롱박으로 퍼올리는 물처럼 시간이 새고 있다. 씨앗, 허영자. 가을에는 씨앗만 남는다. 달콤하고 물 많은 살은 탐식하는 입속에 녹고 단단한 씨앗만 남는다. 화사한 거짓 웃음, 거짓말, 거짓 사랑은 썩고 가을에는 까맣게 익은 고독한 혼에 씨앗만 남는다.